노래가 <laughs> 왜 이렇게 좀 슬퍼?
약간
눈물 날 것 같아. 노래가 왜 이렇게 막 뭔가 이렇게 그래? <laughs>
좀 뭔가 아련 터지는.
어, 아련, 왜 이렇게 아련해, 이거. <laughs> 노래가 이거. 그런 게임 아니잖아.
그런 게임 아니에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오버쿡드 2 나오기 전에 원하는 거 원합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설명을 드리자면 하늘색이 프랭이고요. 초록색이 렘쨩님, 주황색이 레비님이에요.
그렇다네요. 색깔 안 봤었는데.
어, 이게 뭐야?
그냥 요리하는 게임이에요. 근데 종말의 시간이 왔대요.
<laughs> 시작부터 종말의 시간이야.
<laughs>
레비님 거기서 지금 토마토하고 양배추
몰라요. 아,
빨리 집어! 빨리 집어!
꺼내서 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네, 여기 접시, 접시 올려놔. <laughs> 아니, 저기,
접시 가져와. 접시 일로 가져와.
어떡해, 어떡해!
접시.
접시 어딨어?
접시 가져와요, 접시. <laughs>
자, 접시에 토마토를 올리면은 이렇게
아, 접시 어딨어? 어, 어.
네.
완성이 되는데 이걸 얘한테 먹이면 돼요. 자, 여러분 양배추 써세요.
아, 토마토 또 줘요.
양배추 여기 막 넣을 테니까 양배추.
빨리 토마토.
양배추.
저기 양배추 얼른 저거 갖다 줘요.
어?
갖다 줘. 아, 렘쨩님 위에 메뉴를 보면 돼요.
어?
위에 메뉴.
이상하다. 내가 좀 바쁜데? 내가 이상하게 바쁜데? 잠깐만.
제가 그래서
아, 양배추를 자꾸 달라는 거야?
왜 여기 한 명이야?
그러니까 레비님 왜 4명을 구입 못했어요? 레비님 혼자 빡시게 하셔야 돼. <laughs>
언제가 내가 편할 날도 오겠지?
아닌데?
자, 여기, 자, 이거 쏘세요. 양파 쏘세요. 양파 쏘세요.
양파를 써세요.
자, 여기 양파 하나 더, 양파 하나 더. 네, 여기 주시면 돼요. 호이.
양파나 썰고 있어야겠다.
아, 너무 잘 쓰는 것 같아.
이거 여기다 놓을게요.
너 수화기는 뭐야? 수화기도 썰어?
소화기를 <laughs> 썰어요?
레비님이 중앙에서 설거지하고 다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거 뭐야, 이거 여기 왜 있어, 이거?
레비님 저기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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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laughs>
아, 수화기 짱 좋아!
저거 뭐야, 저기다 양파 넣어야 돼?
나도 하고 싶다 저거.
이거 <laughs> 가지고 나가시면 서빙하시면 돼요.
우!
렘쨩님 이거 저 옆에 서빙하시면 돼요.
소화기!
이거
양파. 양파.
양파 잔뜩 해놓을게요.
렘님 여기 양파 이거 썰어요. 다 썰어요. 여기 있는 거.
렘쨩님이 설거지.
여기 있는 거 다 썰어요 이제.
<laughs>
<laughs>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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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자, 이거 나가면 돼요. 이거 나가요. 자, 빨리 썰어서 주세요.
서빙.
<laughs> 빨리, 빨리 썰어서 주세요. <laughs>
나 썰기만 할 거야.
썬 거 제가 넣을게요.
나 썰기만 할 거야. <laughs>
아, 정신없어.
아니, 내가 썬다고! 이거 뭐야?
<laughs> 썰어요, 썰어.
<laughs>
<coughs>
이거 뭐야, 양파만 먹어, 쟤네는?
그런 것 같아요. 양파 스푼. 아, 저기 여기 양파 좀 주세요.
양파 스프는 어떤 맛이야?
<laughs>
나 이거 하면서 궁금했는데 양파만 넣고 하면 맛이 나와요 이거? 뭐 달달해요?
달달해요.
양파 구워도 달잖아.
아니, 설거지를 안 하고 그냥 물에만 담가두면 되나요?
오.
네?
아, 여름이라 냄새 난다고요.
내가.
<laughs> 그냥 냄비를 들고 오셨네? <laughs>
자, 이거 갖고 나가요. 이거 갖고 나가요, 빨리.
아, 놔요, 놔.
<laughs>
<laughs> 양파 겁나 많이 써놔, 저기.
<laughs> 아, 양파 빨리 줘!
아, 이미 끝난 것 같아요. 10초밖에 안 남았어. 그러니까 여기도 한 명이 더 있어야 돼요. <laughs> 아, 근데
한 명이 더 있으면 편하다 이거죠?
와,
아, 내가 열심히 할게요, 그럼.
<laughs>
내가 열심히 하면 된다 이거죠? 네.
바깥에서 주세요. 바깥에서. 야.
바깥에서, 네.
난 일단 썬다.
네, 바깥에서. 버섯, 저기 버섯 좀 주세요. 네, 버섯이에요. 왜 자꾸 엉뚱한 거 주시죠? 위에 레시피를 보고, 아니, 버섯을 주세요.
아, 네네. 볼게요. 레시피 봤어요.
<laughs>
이제 봤어, 나도.
아, 진짜, 이거 진짜 엉망이야, 엉망.
아, 진짜 버섯이랑 구분을 이제 못하는 거야?
그냥 아주 그냥 엉망이야. <laughs> 접시.
고기,
설거지,
고기
접시,
설거지.
주세요.
고기 여기요. 지금 우리 저, 어?
썰어서 줘야죠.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레미님 썰어서 줘야죠.
아니, 고기가 안 넣어져!
아, 고기 썰고나, 아, 고기 썰어야 되는 거야?
고기 안 다져줘.
아, 몰랐어.
아니, 고기 저격하라고요!
거기, 저기 생고기 하나 또 있네, 저기.
고기를 다져줘야죠. 햄버거에 스테이크가 그대로
스테이크, 이거 스테이크?
오케이.
나가요? 네. <laughs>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것도 그거대로. 자, 지나가.
줘봐요. 이거 나가면 되겠다.
빵. 토마토도 두 개쯤 필요하고.
고기!
고기 저기, 예, 거기. 아.
PRPG의 느낌은 버섯.
생고기, 생고기, 이거 생고기!
구워요, 구워. 아, 맞아.
생고기 아,
자꾸 나 생고기 보내.
생고기라니까?
레미님, 아, 레미님.
<laughs>
아.
아, 근데 어떻게 식당에 식기세척기가 하나도 없을 수 있지?
그러게.
아니, 식기세척기를 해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람이 손으로, 언제까지, 이렇게,
일단 그런 것보다 이 가운데 있는 테이블을 다 부셔버려야 돼, 일단 이.
맞아. <laughs> 리모델링 좀 제발.
뭐야, 이 테이블.
여기부터 해야 돼, 여기.
내가 접시에 빵을 놓을게요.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뭐야, 왜 이래, 여기 왜 이래.
제가,
뭐야. <laughs>
어, 뭐야, 뭐야?
저 이거 하기 전에, 오기 전에 최대한 고기를 다져서, 렘장님이 거기 남아 계세요. 거기 남아 계세요. 한 분이라도 남아 있어야 돼요.
내가 접시를 가지고 내려와서,
저기요! 다 내려오시면 어떻게 한 분 남아 있으라 그랬는데!
<laughs>
고기 탄다!
고기 탄다!
어떡해.
고기야, 잘 있어.
고기 탄다! 제발, 제발.
아니, 왜 따라 내려와?
잊지 않을게, 고기.
아니, 한 분 남아 계시라 그랬는데 다 내려오시면 어떡해. 몰랐나!
망했어.
우리야!
자, 설거지.
접시, 설거지, 아, 접시를 특이한 방법으로 주시네. <laughs> 하늘에서 막 던지시는데?
<laughs>
빵이 없,
지진 오기 전까지는 고기가 많이 이쪽에 던져주시면은.
일본인가 봐.
<laughs> 지진 많이 나는 게, 아, 일본이었어, 여기.
<laughs> 아, 여긴 일본이 확실합니다.
잠깐.
그렇습니다. 이 트럭 맵을 여러 번 경험하실 거예요.
개념이 돼 있네.
저거 옆으로 옮겨두시면 됩니다.
뭐야, 이거 왜 안 돼?
만약을 대비해서. 저기 한 명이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렘쨩님이 여기서 혼자서 계속 써실래요? 제가 저쪽에 레비님하고 넘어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게.
저기 식재료를 던져버리시면 어떡해요, 레비님.
아니 자리가 없잖아요 이거 지금. 뭐 놓을 자리가 없어. 지금 굽는 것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고 있어 지금. 잠깐만. 이거 여기다 놓고 고기를 땅에다가 던지는 이 땅바닥 고기 이거. 고기가 땅바닥 굴러다니는.
일단 최대한 써놓죠, 렘쨩님,
아이 이놈의 고기 이거.
레비님 화이팅! 저기 버렸다!
왜 바닥에 버려!
고기, 고기, 고기!
왜 버려?
아니 도와줘 제발 누가.
<laughs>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왜 버려?
아 잠깐만.
레비님 힘내세요.
아 뭐야 이거. 왜 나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 렘쨩님 여기 고기를 최대한 보내세요. 고기를 저기서 썰어서 또 이쪽으로 보내줘야 돼요. 썰어서 이쪽으로 컨테이너 벨트로 다시 올리셔야 돼요.
또 햄버거네. 아
레비님 일단은 컨테이너 벨트에 있는 것들 다 건져서 땅바닥에 버려주세요. 원래 요리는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요?
아니, 야채는 컨테이너에 올리지 마시라니까요. 야채는 그쪽에 놔둬야 돼요. 이쪽에서 구우려 할 게 없어요. 야채는 저희 쪽에서 구워야 돼가지고.
아 잠깐만 헷갈려.
아, 그 다진 고기는 이쪽으로 주셔야지. 레비님 그 이쪽이에요.
아 내가 다진 걸 내가 지웠구나.
<laughs>
뭐야 이거.
왜 빵고기가 다시 돌아왔죠, 레비님?
몰라요? 못 받은 거지 내가 그냥.
그 접시 줘, 접시 줘, 접시 줘.
아.
저희 설거지 접시요, 레비님. <laughs> 설거지 접시.
네네네 잠깐만.
설거지 접시.
<laughs> 아!
제가 이 상황 때문에 2P는 정말 하기 싫었습니다. <laughs> 2P만큼은 피하고 싶었어요. 나가요, 나가, 나가, 나가. 그러다, 아!
아이고
아. <laughs> 나 햄버거 꼴도 보기 싫을 것 같아.
벨트가 느려. 아 옮겨지는구나.
근데 레비님은 빠르니까. 네. 이렇게 옮겨져가지고, 이제 레비님 혼자서. 아니, 레비님 저희가 재료 옮겨드릴 테니까 써세요.
제가 썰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
<laughs> 네, 이제 썰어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 토마토, 저거 빨간 거, 빨간 거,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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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갖고, 이쪽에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 주시면 저희가 갖고 나가면 되는데, 이쪽에 주셔야 되시는 거예요.
아 그러네. 여기서 못 가네.
레비님이, <laughs> 네, 네.
아이고
네, 이래서 제가 4명이 필요하다 그랬던 거예요.
아이고. 이거 내 쪽에 집어넣을게요 그냥.
버섯 저희, 아, 레비님 쪽에서 나가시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 그지 같은. 아
버섯만 버렸어.
바닥에 던져 그냥.
버섯, 버섯, 버섯 하나 넣어야 돼.
버섯 넣고 넣고 넣고.
버섯, 넣으셔야 돼.
<laughs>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은데.
토마토.
이쪽에 주세요. 이쪽에 주세요. 이쪽에 빨리 주세요. 버섯, 저거, 버섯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버섯이. 거기서 나가세요.
아 내가 나가면 될 것 같아.
거기서 나가세요. 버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양파 양파.
끝이네요.
아 소화기.
우리 맨날 180점 나오네.
<laughs>
뭔가 스킵 되는데? 여튼 별 2개, 어? 별 2개 딴 거예요? 안 딴 거예요, 이거?
안 따진 거예요.
왜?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원래?
다시 하지 뭐.
다시 하라는 겁니다.
다시 하면 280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시 하면.
아, 200점 따야 된대요. 최소가 200점이.
아, 우리 지금 최소도 못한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최대한 PCN에 칩스만 넘어놔요. 넘겨놔요. PCN 칩스만. 이쪽은 PCN 칩스만 넘겨놔.
Fish, fish, 아, 피시.
이번에 넘으시면.
양파요?
네, 양파 4개.
어? 아! 나 저기 없는데? 불나는 거 아니야?
저기 불난다.
리젠이 여기서 되는데? 아! <laughs> 안 돼, 어떡해.
이거 양파 요리 내보내세요. 이거.
어떡해, 내 차가.
아, 자기 캐릭을 몰라?
레비님. 2명 있는데.
아니, 이제 봤어요.
아, <laughs> 나 봤어.
봤는데 대강 어떤 상황인지 알 것 같아요.
놔줘요, 놔줘요.
와!
버려, 버려, 그냥 놓고 가버려.
아,
아, 고의가 아니었어요.
무슨 방금,
<laughs> 레비님, 그 고의.
감자가 필요해, 감자. 어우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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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악!
<laughs> 난 봤어요. 아!
<laughs> 나도 봤어요.
<laughs> 야, 잠깐, 이거 튀긴 거 맞죠?
어.
아! <laughs> 내 튀김이. <laughs>
아, 진짜.
아, 저 휠체어가 문제인데, 지금? 아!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다들 문제예요. 음식 재료를, 아니, 휠체어 너무 불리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어.
바퀴에 뭐 좀 달아놓지 좀. 토마토, 치즈, 얘 어디가, 얘네 어디가, 얘네 뭐 하는 거야, 얘네.
<laughs> 이제 위치가 바뀌었어.
아,
것 같아요.
치즈랑 토마토. 아, 네, 그거 주시고요.
이거요.
이거 접시도 없이 꺼낸 거예요? 어떻게? 오븐 이렇게 뜨거운데 어떻게 접시 없이 꺼냈어?
접시 없이 맨손 투혼.
<laughs> 대단하시네.
이것도 내보내세요.
야, 이거,
치즈.
네, <laughs> 저 다음 판에 대한 말을 안 했습니다.
아, 저기 잠깐만. 저 아무도 없어, 우리.
제가 돌아갈게요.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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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제가 돌아갈게요. 레비님이 돌아가셨다. 아니, 레비님 가신 김에 저거 맨손으로 꺼내야 돼요.
어?
그거 맨손으로 꺼내야 돼요.
어?
아!
왜 맨손으로 꺼내야 돼요, 이걸? 아니, 그릇 갖고 꺼낸 건 뭔가 문제가 돼? 이게?
제가 맨손 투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난 접시도 되는데 맨손으로 하는 건 줄 알았죠.
이거 넣어, 이거 넣어. 그거 넣어, 그거.
그런 거구나. 200점은 따겠는데 300점은 좀 힘들다.
한 명이 더 있어야 돼요, 역시.
한 명 조인 시키자.
한 명 구해야겠다, 아무래도. <laughs>
제가 한 명, 제 노예 한 명 데리고 올까요? <laughs> 잘하시는.
아래쪽 소세지가. <laughs> 와, 별 두 개다.
노예 빠르게 한 명 구하죠, 그러면.